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29일 밤 12시를 기해서 결국은 30일부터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에서 금고로 전환되면서 대부분의 실내에서 마스크 미착용 과태료 부과 조치가 사라졌습니다. 2020년도 10월부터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면서 2년 3개월 만에 마스크 착용의 법적 의무화가 해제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감염 취약시설인 장기 요양기관, 정신건강정진시설, 장애인 복지시설 등 이중 입소형 시설 마스크 의무가 아직도 착용 대상이고요. 대중교통수단, 버스, 철도, 도시철도, 여객선, 도선, 택시, 항공기, 전세버스, 특수여객 자동차 등이 아직까지도 의무 착용하 법적으로 규제되었고요. 그리고 유치원이나 학교 등 통학 차량에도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결국은 대중교통수단 탑승 중인 경우에 의무가 적용되고요. 실내외 지하철역, 기차역, 공항 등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되는 상황이 계속됩니다. 감염 취약시설에서 다인 침실 등 사적인 공간에서 함께 입원 입소한 사람, 상주 간병인이나 보호자 등과 함께 있을 경우에는 마스크를 벗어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료보험기관의 경우에 1인 병실에서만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약국이나 마트 같은 다른 시설 안에 위치해 있는 약국으로 신고된 공간만 착용시설의 의무화가 해당됩니다. 결국 실내 마스크 착용은 약국, 의료기관, 대중교통, 감염 취약시설은 계속해서 마스크의 의무사항이 계속되도록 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좋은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 감염을 통해서 심각하게 우리 사회가 힘들었습니다. 거의 2년 3개월 만에 법적으로 마스크 의무화가 해제되었고요. 그것을 통해서 좀 이상하게 사회 분위기가 저도 몇 번 겪은 상황이지만, 직접 겪은 상황이지만 좀 살벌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 마스크를 한 2년 3개월, 아니 거의 3년이죠. 쓰게 됐을 경우에 우리 스스로가 편리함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남에게 들어보내고 또 가끔은 이게 습관화가 될 때에 남들이 아는 척하고 또 알아보고 유명인이 아닐지라도 남의 감추인 것이 감추고 내 스스로가 나만의 공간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편리한 그 편리함에 우리가 익숙해져서 정말 염려됩니다. 많은 분들이 마스크 의무 조항이 해제되어도 많은 분들 오늘 아침에도 해제된 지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쓰는 습관이 계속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마스크를 벗는 습관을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이제는 코로나가 균 자체가 그렇게 강한 바이러스로서 역할을 못하고 이제는 좀 많이 약화되었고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마스크로 우리가 가려지는 인간관계 이것 그렇게 좋은 우리 사람의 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제 손자 세대를 보면 아주 조그만 어린 유아기에도 마스크를 아주 스스로가 쓰고 그 나가서 쓰는 습관, 또 차에 타면 쓰는 습관, 이런 것들이 혹시나 우리 어린아이들은 하라는 대로 하는 습관이기 때문에 그들이 정상적 사회활동, 그리고 가끔은 제가 느낌이 사회활동을 정상적으로 못하게 되는 인간관계가 형성될까 봐 걱정이 됩니다. 뭐 은둔형 인간관계라 그럴까요? 은둔형 어떤 사회적 병리학의 어떤 병적인 요소를 가지지 않을까. 그리고 늘 또 씻는 습관이 이게 결벽증이라 그럴까? 이런 데 가지 않을까. 인간관계의 어떤 장애물로 작용하지 않을까 봐 걱정이 됩니다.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우리 성인이라도 우리 나이 먹은 기존 세대라도 좀 되도록이면 국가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 할 때는 마스크를 벗는 습관, 이 사회를 정상화로 만든다는 그런 좀 노력으로 좀 우리 기존 세력, 기존 세대에서 좀 해주셨으면 하는 습관이고요. 우리 젊은 세대에서 우리 아들, 딸들에게 정상적인 우리 사회를 빨리 도로 찾기 위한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벗으라 그래도 벗지 않는 것, 그것 우리 스스로가 자유를 속박하는 그런 행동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 편리함이 우리 사회를 망조되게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왕이면 저의 구독자가 되어 주셔서 저의 좋은 방송 만드는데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